석진아, 제발 좀 의심해라, 저 누나 좀 제발.
나 엑스맨이고 뭐고 내 가사 지금 생각하느라.
야, 어떻게?
아,
야, 이거 해줘야지 그거를.
얘도 아무 생각이 없어.
솔직히 말하면
나 지금 내 가사 때문에 지금
아까
석진이는 자기 가사가 더 중요한 애야.
엑스맨이고 뭐고. 진짜 내 가사 생각하느라.
아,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중간 중간 가사 다 내가 얘기하는 게
오늘도 바보처럼 미련. 오, 저 잠깐만.
그러니까 야 이거를 근데 혼자 들으면 뭐하냐고 그냥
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오늘도 찾아왔지만
다시 또 다시 또 다시
음악 감상이지 이게.
다시 또 찾아왔지만
이게 음악.
다시 또 찾아. 내가 내가
다시 또
야, 그리고
니한테 내 아들을 걸었는데 아들을.
찾아왔지만 그 아니요, 아들도 중요한데 그 오늘도
아니, 야, 그만해, 그만해, 제발 그만해.
아니, 박자가 뭐예요?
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.
아, 오케이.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오케이.
오늘도 바보처럼
잠깐만.
남의 거.
오늘도 바보처럼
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.
부르면서 더
이런 거보다.
오늘도 바보처럼
아니라 이거 오늘도 바보처럼.
바보처럼.
아, 오늘도 바보처럼 오케이. 오늘도 바보처럼 찾아왔지만
그 와중에 잘 부르지 마.
아니, 미련 때문에.
그 와중에
저기
그러니까
잘 부르.
아, 뭐라고?
왜 잘 불러 갑자기
그래.
저기요, 여기 저기 타투 기계 좀 줘.
틀리게 잘.
여기 타투 떠가지고 보여주고 있을게. 이거 보고 해.
야, 진짜. 잠깐만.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또 다시 또
야 그거 뜬다고 되는 거.
다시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오케이.
다시 또 찾아왔지만.
너 이 노래 평생 안 잊겠다.